소개를 올리겠습니다. 어, 먼저 저와 함께 경선을 해주신 우리 김영근 전 예비 후보님 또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또 함께 해주신 이현웅 예비 후보님 전 정부문화원장님도 자리를 해주셨고요. 그 다음에 우리 저 당의 고문을 대표해서 조부재 고문님 참석을, 또 우리 전 도의회 의장이신 김광수 전 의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또 현재 도의회 의장을 맡고 계신 또 저희 상당구 선거를 총괄하시는 장선배 도의회 의장님. 반갑습니다. 그 다음에 차례로 제가 요 서 계신 대로 해야 되겠네. 우리 이수계 도의회 교육문화위원장님, 박미자 청주시의회 의원님, 우리 강문희 도의회 의원님, 김석택, 김성택 청주시의회 의원님, 남일현 청주시의회 의원님, 뒤에는 우리 저 이수창 상당지역위원회 노동위원장님 참석을 해주셨고요. 아, 제가 아까 빠뜨렸는데 저희 공동선대위원장이신 뒤에 안 보이시는데 진화스님이 뒤에 계셔. 죄송합니다. 또 그 옆에는 이관호 우리 상당지역위원회 또 도당 청년위원회 부위원장 참석을 해주셨습니다. 오른쪽에는 이번에 좋은 일이 겹친 우리 에, 이재숙 청주시 의원님 참석해 주셨고요. 또 송미애 도의 의원님, 한병수 청주시 의원님, 최충진 청주시 의원님, 또 사회를 보시는 우리 정우철 청주시 의원님, 또 김승범 우리 도당 청년회 위원장 참석을 해주셨고요. 그 다음에 저 뒤에 저희 당의 조부재 고문님, 조찬우 고문님도 뒤에 보이시고요. 또 김중배 고문님 앞으로 오셨으니까 나오시죠. 또 양만석 고문님 두 분 이제 나오셔요. 나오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청주 상당구에 지금 꼭 필요한 인물, 지역경제 재정 전문가, 더불어민주당 상당구 지역위원장 겸 중앙당 정책위 부의장, 우리 상당구의 정정순 후보님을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상당 구민 여러분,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당원 동지 여러분, 먼저 저를 더불어민주당 청주 상당구 후보로 선택해 주신 상당 구민 여러분과 당원 동지 여러분에게 감사드립니다. 특히 우리 당의 훌륭한 자산이시고 이번에 저와 함께 끝까지 아름다운 경선을 해주신 김형근 후보님, 이현웅 후보님께서 흔쾌히 우리 당의 승리라는 대의를 위해 공동선대위원장을 맡아 함께 해주신 것에 대해 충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지난 사십여 년 동안 국무총리실, 충청북도 경제통상국장, 청주시 부시장, 행정자치부 지방재정세제실장, 충청북도 행정부지사 등 다양한 공직에서 일을 했습니다. 이런 과정에서 지역 주민들의 불편을 해소하거나 지역 경제를 살리는 일들을 하는 데 있어 시장이나 도지사의 역할도 중요하지만 중앙정부를 설득해서 필요한 예산을 확보하고 지역에 도움이 되는 정책을 국정에 반영시키기 위해서는 국회의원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절실하게 느꼈습니다. 그래서 고향 청주를 위하여 하고 싶은 일들을 하기 위해 이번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했습니다. 제가 정계에 입문하여 청주시장 경선에 참여했었고 더불어민주당의 상당구 지역위원장으로 임명되어 지난 일 년 반 동안 관내 구석구석을 다니며 주민들을 만나 뵙고 소중한 의견을 들어왔습니다. 첫째, 상당구에는 택지 개발 등으로 인구 유입이 늘고 있는데 주민들이 건강을 위해 운동을 하거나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는 시설이 부족합니다. 상당구 관내에 스포츠시설, 소공연장, 전시실, 수영장 등 문화체육시설을 확충하겠습니다. 둘째, 또한 상당구는 면적이 청주시 전체의 사십삼 퍼센트나 될 정도로 넓고 농촌지역이 다섯 개 면이나 있지만 농촌지역에는 일자리도 없고 인구가 줄어서 존폐의 위기에 있습니다. 국가 스마트팜 밸리 유치, 이십일 세기형 농촌 시범마을과 친환경 첨단 산업단지 조성 등으로 젊은이들이 농촌으로 들어오게 하여 농촌을 살리고 도농상생의 구조를 만들겠습니다. 셋째, 청주의 심장인 상당구 원도심이 상권 침체로 활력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청년 창업 프로젝트 지원, 주차장 확충, 소상공인 지원 확대, 생태하천 복원 등으로 도심의 활력을 불어넣겠습니다. 넷째, 그리고 상당구는 인구가 십팔 명이나 되지만, 십팔만 명이나 되지만 다른 세계구에는 있는 씨에프에스 터미널이 없습니다.
시외버스 터미널을 위치해서 주민들의 이동 편익을 증기, 증진시키겠습니다. 다섯째, 삼일 독립선언 민족대표 삼십삼 인 가운데 충북 출신은 여섯 분이고 그 가운데 네 분이 상당구 출신일 정도로 상당구는 우리나라 독립운동의 성지입니다. 낭성 출신이신 예관 신규식 선생을 비롯한 독립운동가의 국적 회복과 후손들에 대한 지원과 예우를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여섯째, 국가적 위기과제인 저출산 고령화 문제를, 문제 해결을 위해 전통 가족 지원에 관한 법률 제정과 사립 유치원 어린이집 학부모에 대한 지원을 늘리겠습니다. 끝으로 차량 중심의 도로를 사람 중심의 도로로 재정립하고 고속도로 주변의 소음과 축산 폐기물의 악취와 자원화에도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상당 구민 여러분, 상당구는 지난 십여 년간 변한 게 별로 없다는 말씀을 많이 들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할 일도 많고 분야도 경제, 행정, 복지, 문화, 환경 등 다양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일들을 제대로 해낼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저는 중앙부처에서 국정도 다뤄봤고 청주시와 충청북도에서 지방행정도 해봤습니다. 충청북도 경제통상과 경제투자본부장을 했고 행정안전부에서 비고시 출신으로는 처음으로 지방재정세제국장과 실장이라는 중책을 맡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역경제 재정 전문가라는 소리를 들었고 이번 총선이 적임자이니 출마하라는 권유를 많이 받았습니다. 또 국회의원이 지역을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문재인 정부, 여당인 더불어민주당, 같은 당인 소속인 이시종 도지사, 한범덕 청주시장과 긴밀하게 협력하고 소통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 면에서도 여당 소속인 제가 적임자일 수밖에 없습니다. 존경하는 상당 구민 여러분, 지금 코로나 감염증 때문에 전 국민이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자기 희생을 하며 헌신하고 계신 의료진과 방역대원들에게 감사와 존경의 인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우리 위대한 청주시민과 국민들은 이럴 때일수록 서로 협조하고 배려하여 위기 상황을 반드시 극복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이러한 코로나 국면에서 주민들을 상대로 선거운동하는 것이 매우 조심스럽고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예전처럼 많은 사람을 모아놓고 떠들썩하게 하는 선거사무소 개소식 행사 대신 오늘 이렇게 언론 기자회견으로 저희 각오와 진정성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상당 구민 여러분, 저 정정순의 경험과 능력, 고향을 위한 열정과 진정성을 믿어 주십시오. 저 정정순에게 기회를 주십시오. 반드시 본선에서 승리하여 상당 구민 여러분의 성원과 기대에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상당구 예비후보로 함께 뛰었던 어, 김형근입니다. 어, 다시 한번 어, 정정순 후보님의 어, 승리를 축하하고 다시 새 출발 그리고 힘을 모아서 어, 이제 어, 다시 어, 뛰는 이 중요한 자리에 어, 저도 함께 하게 돼서 어, 매우 영광스럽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주지하다시피 이번 총선은 현 정부의 국정 기조인 공정과 포용적 혁신 성장 그리고 평화의 이 흐름이 계속 이어지느냐 또 온전히 실현되느냐 하는 매우 중요한 계기입니다. 이것을 위해서는 반드시 이번 총선에서 민주당이 승리해야 되는데 상당구는 매우 특수하게도 이러한 민주당 승리를 향한 이 선거 전선에서 이런 힘과 의지가 분산될 수 있다고 하는 그러한 우려가 있습니다. 민주당은 민주화를 오랫동안 실현하고 쟁취해온 정통성 있는 정당입니다. 그리고 서민과 중산층을 대변하는 정통성 있는 또한 정당입니다. 이러한 총선에서의 승리의 의지가 상당구에서 민주당으로 분산되지 않고 민주당으로 합해질 수 있도록 저도 노력하겠습니다만 상당구 주민, 구민들의 현명한 판단이 있기를 또한 기대합니다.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오늘 이 자리에 저뿐만 아니라 경선에서 함께 경쟁했던 이현웅 후보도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아, 우리가 정정순 후보를 중심으로 뭉치고 힘을 합해서 총선에서의 시너지 효과를 내는데 어디까지나 열심히 기여하겠습니다. 이러한 모습들이 충북의 모든 선거구에도 확산되기를 바랍니다. 정정순 후보의 승리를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이번에 깨끗한 경선을 해주신 두 어, 정치 선배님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또 승리하신 정정순 후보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이번에 제가 됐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습니다. <laughs> 농담입니다. 네, 지금 국가는 굉장히 위기에 있습니다. 어, 코로나 때문에 국가 경제도 서민 경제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런 경제의 어려움, 그리고 국난을 슬기롭게 헤쳐나가고 있는 유일한 믿음직한 정치 세력은 민주당과 그리고 문재인 정부입니다. 문재인 정부의 국정 하반기를 위해서 반드시 민주당이 승리를 해야 됩니다. 정정순 후보를 중심으로 해서 반드시 상당구에서 승리하고 뿐만 아니라 충북에 있는 모든 민주당 후보가 승리해서 진정한 실현, 실현 가능한 정책을 만드는 것이 진정한 진보입니다. 그리고 아, 수권 가능한 정당만이 그런 결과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민주당만이 진정한 개혁 세력이고 또 지역의 그 경제와 국가의 어떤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민주당만이 진정한 유일, 유일한 어, 대안이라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정정순 후보를 중심으로 해서 상당구에 반드시, 반드시 모든 당원들, 모든 시민들이 함께해 주시기를 진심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 상당구에는 중앙공원이 있기 때문에 그 노인 문제가 상당히 그 사회적인 문제로까지 나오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그 준비가 안 되었으면 나중에 얘기해 지금 뭐 하실 거 있으면 하시고.
예.
예.
그 노인 정책에 대해서는 지금 정책을 만들고는 있는데 사실은 어, 우리 충북의 경우 또 국가적으로도 어, 노인 관련 정책을 많이들 개발이 되고 발굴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구구팔팔 행복 지킴이 나눔이 또 경로대에 대한 어떤 일정 부분의 지원 같은 또 국가 차원에서도 많은 부분을 개선해 나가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이 문제를 지역 단위에서 어, 이 우선 공약으로 하기는 아직 조금은 준비가 덜 돼 있고요. 차후로 어, 기회가 되는 대로 분야별로 공약을 정리해서 발표를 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선 기본적인 것은 우리의 저출산 고령사회와 관련된 우리 전통 가족제도를 어떻게 좀 복원하고 지원할 수 있도록 해서 저출생, 출산의 문제, 또 육아의 문제, 또 노인의 고독 이런 문제, 뭐 이런 것들을 포괄적으로 해결해 나가고 또 지방 소멸이라고 하는 근본적 문제는 우리 농촌을 어떻게 양질의 좋은 일자리를 만들어서 우리 젊은이들이 정말 부모님을 모시고 자녀를 낳으면서 생활할 수 있도록 하느냐, 그런 측면에서의 큰 틀에서 이제 제가 공약을 발굴했다는 말씀을 드리고, 또 이러한 문제들은 결국 우리 어르신들하고 연결이 돼 있어서 그런 정책들과도 연계가 돼 있습니다. 다만 이제 직접적으로 노인과 관련된 문제는 노인회나 이런 쪽에 충분히 의견을 수렴해서 국가적 차원에서의 추가적인 정책과 과정이 있다면 별도로 준비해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라 이제 신인인 윤갑근 후보가 됐잖아요. 근데 이 부분에 있어서 혹시 후보님한테는 뭐 유불리의 어떤 의미가 또 있는지, 또 혹은 선거 전략의 변화가 있었다면 뭐 어떤 부분이 좀 있는지.
네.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정치를 오래 하시고 지역에서 어, 국회의원으로 팔 년 가까이 해오신 어, 그런 분, 정치의 소위 뭐 구단이라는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분하고 경쟁한다는 것은 뭐 쉽지는 않겠죠. 다만 이제 저 역시도 어, 정치에 입문한 지 이제 삼 년째를 맞이하고 있는 나름대로 어, 신인에 속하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어, 정치 신인으로서 새롭게 어떤 상당구 주민 또 청주 시민의 선택을 받는다는 입장에서는 물론 뭐 쉬운 측면도 있지만 또 다른 새로운 측면에서의 어, 뭐 커다란 또 경쟁 상대가 될 수 있고, 또 아까도 지적하신 것처럼 또 우리 진보 진영에서 정의당의 김종대 후보님까지 나오신 상황이기 때문에 어쨌든 상당구의 정치 구도나 이런 것은 정말 예측하기 쉽지 않을 정도로 어, 최선을 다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생-, 구도라고 생각을 해서 더 열심히 준비하고, 어, 더 열심히 뛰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정정순!